신부가 뭐야, 근데 진짜.
1대2면 좀 불리하긴 하다.
뭐냐고. 좀 말해줘.
신부도 넥부랑 비슷하죠. 그냥 뽑고 싸우고 약간 그거.
예, 근데 자기 신전 있고 마지막 신전 있고 그럴걸요? 나도 기억 잘 안 나. 뭐지 이거?
아, 종족 고르는 거, 종족. 이런 건 언제나 적임.
도대체 뭐야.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죽었어. 아파라.
랜덤.
살았습니다. 아, 이거였구나. 그럼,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 2대1이라서 사실상 원래는 엄청 유리한 거고. 원래는 엄청 유리한 거임. 오케이?
군요.
뽑을 거임. 못 뽑았어. 아니, 씨발 종이 비행기를 뽑고 있어.
아, 죄송합니다.
너무 좋지.
아, 너무 좋지. 종이 비행기 개 좋아요, 사실.
그래요? <laughs> 제발.
네. 그래도 공중전은 괜찮아요.
날 비참하게 만들지 말아줘, 제발. 부탁이야.
솔직히 진짜 꿀인 게, 솔직히 진짜 까고 말해서 진짜 꿀인 게 맞아서.
어디로 가야 돼?
그냥 싸우면 돼요, 이거. 어, 씨발 골리앗.
오, 제발.
아, 잠깐만, 골리앗은 개에반데? 졌다, 이거 벌써부터 졌어. 벌써부터 졌어. 내 종이 비행기라고 말만 안 했어도.
가자! 개돌이다, 개돌이다. 아, 몰라, 개돌이야. 그냥 질 바엔 이라도 놓고 온다.
아니
가자.
이거 뮤탈로 컨트롤 못하겠다. 이거 뮤탈 컨트롤 어떻게 했더라?
여기 잘 안 됨.
페트르콘이 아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페트르콘 맞나요, 이거? 뮤탈?
이게 잘 안 돼요.
아, 안 돼요?
제가 해보니까 이게 배틀넷이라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없어서.
블랙 보네.
문제는 뭐다? 맞아, 이거 레벨업 하면은 그 시민 늘어났어, 이런 거. 아, 일부러 죽이시네? 그럼 안 떨궈야지. 수고.
자살하는 거 어떻게 하더라?
몰라요. 이거 자살하면 그냥 꼬라박는 거 있지 않았나? 넘어가면 됐나? 저거 죽이지 말아요, 저거.
에반데?
어허. 아, 그러지 마.
정말
아, 이게 자살이 없구나.
저거 그냥 안 죽이면 되는데. 저거 그냥 뽑아요, 이거.
뽑아?
물량, 물량.
왜 안 뽑아지지?
저거요? 아니, 그거 가스 쓰는 거라.
유닛 남아있는 거 아님?
그 가스 쓰는 거라 그래요.
아, 가스 쓰는 거였구나.
자살 안 되면 그냥 사실상 끝난 거 아닌가? 이렇게만 해도. 아니, 솔직히 너무 재미없으니까 그냥 일단 죽이고 생각하자.
그러네.
저 죽여요, 그냥.
죽여!
일단 죽이고 놔두고.
죽여, 이 개새끼.
너무 너무 노잼으로 끝나면 안 돼, 이런 거.
안녕, 얘들아.
저 뒤에, 아, 이거 깨지면 신전이 있구나, 그치.
안녕하세요,
쉣.
얼추 컨트롤, 벌컨 하면은 저 마린 다 잡을 수 있다.
씨.
팩트.
아,
어림도 없지.
난 어림도 없지.
하지만 마린, 뭐야, 이거. 제가,
응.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메딕 먼저 죽여봐요. 메딕 먼저.
어우, 저글링 잘 녹네. 와우, 레벨 경험 개꿀. 오우 쉣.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오우 쉣, 바로 경험치.
어디야, 저기?
바로 경험치 메타.
슬슬 눈이 아파오기 시작합니다. 좋을 것 같아요.
죽어!
존나 세누. 존나 세누. You forced on attack. 존나 세누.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많아졌어, 사람이?
점점 많아짐. 물량 증대하면.
정말.
그거 레벨업 하면은 그거 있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게 뭐지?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가스 없어서 안 돼. 가스 보면서 해.
하나 뽑았어.
아, 스팀팩은 에바지.
써야지.
스팀팩.
국룰이지.
아, 쉣, 스팀팩. 그래도 저글링 러쉬는 그래도 땅개 러쉬는 좀 세죠.
가자, 친구들!
어느 정도 타격은 입혔다. 다 죽이진 못했지만. 가자, 히드라 물량.
자, 뭐든 해봐!
에레 달려 달려 히드라. 죽여.
점사에 하나 더 잡아.
메딕 안 죽이면 이제 비매너 성공.
괜찮지? 나는 이렇게 가야겠다.
상태와
이게 뭐지?
처음에 골리앗 러쉬가 살짝 아쉬워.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골리앗이랑, 이거랑,
아, 윈도우 눌러가지고 씨.
어라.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엄버로우 물량 공세. 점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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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이.
아, 그쪽 조합이 너무 좋다.
다 죽었누.
머리를 써보자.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즈 모드 되는 탱크.
제가 갑니다.
되는 탱크임. 쩔죠?
Oh shit.
머리를 써!
안돼, 기지 터진다. 저글링
가자. 또다, 또다, 또다.
저글링.
가고 있어요.
아, 존나 이거 꽁경험치야 이 정도.
내가 지원 사격을 해줄게.
거의 뭐 이 정도면 꽁경험치야 이거. 미쳤어 이거. 뭐야 이거 다 죽.
또다.
뭐야 방금 왜 메딕 다 죽은 거야? 아, 메딕만 남아서 다 죽은 거구나.
또. 어서, 어서 와보도록 해. 헐. 무서운데?
시즌 두 개밖에
아, 구멍 뚫리는 것 봐. <laughs> 어우, 항공보증, 안 돼! 보증이 온다.
어림도 없지. 뭐야, 추가 유닛? 이런 것도 있구나.
아, 레벨업.
그냥 가스가 없어서 못하죠?
이기점은 언젠가 온다.
아, 쉣.
아무튼 옵니다. 수고하세요.
아, 저번에 다 딸피야 이거.
가자, 친구들! 가자. 공격, 공격, 공격.
벌처 대 벌처.
잘했어, 얘들아. 너희들은 친구들 봐봐.
달려 달려 저글링 세 마리 비를 흘리며 천천히 걸어가네.
씨! 이게 뭐야? 여기 왜 있는 거야?
가스 없네. 가스 없어가지고 뽑을 게 별로 없네.
그러게.
뽑을 게 없누.
자, 건들지 마세요.
아 잠깐만, 여기도 랑크지 참. 뭔가 탱크 이거 시야만 걸리면 랑크 때려. 때리나? 거리가 안 날라나? 백도 당한다.
추가 유닛이 뭐야?
에?
추가 유닛이 뭐죠?
8 유닛이요?
추가 유닛, 추가 유닛. 여기 있는 거.
왜 시야 보이지?
뭐요? 왜 몰라요. 그냥 detect된 것 같은데? 그거 다 보이는데?
나 이거 못 쓰는데? 왜 뽑았지?
드라시 왜 뽑았지? 뭐지?
정신이 어우. 내가 뭐라는 걸까?
붙어! 붙어! 뭐야, 우리 팀 거였구나. 씨발, 상대팀 건 줄.
아, 아, 좋습니다.
상대 건 줄. 붙어!
아, 이걸로 뽑아가지고 그런 거구나.
붙어! 자폭부대! 야! 야, 버락 오바마. 알까비. 뭐야, 이거 하나 안 나왔었네?
이렇게 시드를 뽑아서
뭐야, 하나 안 뽑았구나. 가라!
치료해줄 거야.
가라, 학익진!
피하자!
학익진!
와, 수리 개꿀이잖아.
아싸! 스플래시. 개꿀이잖아.
보지 마요.
아, 몰라. 그냥 돌진해, 그냥.
보지 뽑았어?
돌진 박아, 그냥. 박아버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아, 씨발. 안 돼.
안돼. 하지만 종이 비행기. 씨발 종이 비행기가 cloaking 쓴다. 안돼.
네.
괜찮아, 여기 들어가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구? 어림도 없지. 쪽수는 못 이긴다.
하지만 어림도 없지.
아싸, 나바로.
탱크 모드로는 쓸 수 있나? 쓸 수 있을까? 어림도 없지.
아, 나 저글링이 다 안 죽었구나. 야, 저글링 backdoor 하러 가.
나는 왜 스캔이 없지? 아, 스캔 여기 있구나.
야, 저글링 backdoor. 저글링 backdoor. 가자, backdoor.
아, 하지마. 하지마.
보여줘, 너의 이 저글링 존나 빨라. 역시 종이. 잠만.
<laughs> 이게 되네.
안돼. 안돼. 저 개사기야 저거. 하긴 저거는 뭐야 이거.
아싸.
와.
뭐야 저 젠틀 크루저. 안돼 내 저글링.
와, 젠장 구르죠.
안돼 내 저글용이.
와.
이렇게 된 이상 난 죽음을 택하겠다.
오면 죽여는 드릴게.
Oh shit.
저는 드릴게.
난 죽음을 택하겠다.
가자, 얘들아.
스팀팩한 마린이다. 하지만 kiting.
하지만 그딴 거 없다.
아 몰라, 마린 죽여 씨발.
미친 사람아. <laughs> 미친 사람, 미친 사람아.
마린 덤벼. 동맹 풀어. 동맹 풀어.
들어와, 들어와.
왜 안 풀려? 정말 다시 걸렸어. 풀어. 아 몰라, 그냥 강제로 잡아. 안돼. 와 안돼.
에이, I am the now.
그냥 니들끼리 싸워 임마. 그냥 니들끼리 싸워.
아, 놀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여기 애기끼리 놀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에헤. 에헤.
이거 좀 죽여줘.
아, 이게 유닛이 이게 다구나.
와, 유닛이다!
이거 수송기야.
믿어, 레벨.
공격 못함.
알아.
아 뭐야, 뒤로 나가면 죽는 거야.
그냥 뽑고 싶었어. 공중 유닛 있잖아.
Thank you.
아 뒤로 나가면 죽는 거구나. 그런 거였구나.
공중분해라고도 하지. 아.
덤벼라.
이렇게 게임 못 쓸 거야.
덤벼라. 덤벼라.
아, 또 있네.
덤벼라.
죽여, 이 개새끼.
덤벼라. 덤벼라.
가자.
덤벼.
안 돼!
레벨업 했다.
<laughs>
안 레벨을 못했다.
차.
이렇게 버리네.
뭐예요?
넥서스 부수기, 신전 부수기.
아, 네.
대구.
그거 옛날부터 있던 거.
친구.
스커지 달려. 달려. 달려.
우린 달려간다.
아 원래 이거 가면 안 돼.
우린
아우, 쉣. 다 죽었다.
오케이, 좋았어, 친구.
스타크래프트 중에 그거 있잖아요. 유닛 자동으로 나오는데 막 싸우는 거.
데저트 스트라이크.
아, 데저트 스트라이크.
어디가 아프세요?
아,
그거 하면은 오히려 사람 많은 게 불리할 수도 있어.
혼자서 빌드 짜는 게 더 셀 수 있어.
그게 왜냐면은 그 칸이 부족해서 3명이서 하면.
그거 재밌어 보이던데.
그거 재밌긴 재밌어요.
할 수 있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씨발.
약 빨아, 약 빨아, 약 빨아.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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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내가 메딕은 정리해줄게. 내가 정리 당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정리해.
우리 애들 다 약 빨았거든?
쳐내.
이제, 도망가, 씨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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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붙어. 존나 붙어. 존나 붙어. 존나 붙어. 존나 붙어. 오케이. 다 죽었어.
아, 메인 신전이 파괴되면 끝이 나는구나.
예.
아하, 그렇구나.
하게 되면 끝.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우씨, 영덕대게.
즉시 가겠습니다.
이 영덕대게 간다.
예, 예? 얍, 캡틴?
야, 영덕 꽃게. 꽃게.
컨트롤 그딴 거 없다.
꽃게. 꽃게 넓은 리치. 꽃게 넓은 리치.
와.
영덕대게. 영덕대게 사거리 존나 길지. 이 새끼 거의 세나지.
뭐야, 테드 무슨 뭐 박씨 벗기기 뭐 이런 얘기하고 있어. 너는 그냥 피콜로 벗기기나 해.
<laughs> 피콜로 뭐. Oh shit. Oh shit.
이,
존나 섹시하지 피콜로.
진짜 있는 거 모름?
피코 피코니.
당연히 있음.
제가 갑니다.
땅에 있다니.
즉시 가겠습니다.
진짜 똑같은 목소리다.
있어요, 근데. 있습니다. 피콜로 벗기기.
아, 고스트 뭐야?
아, 영덕대게 파워. 아, 꽃게 파워 덤벼. Oh shit. 근데 이 고스트 락다운 못 쓰는 고스트임? 궁금한 거 있는데.
이거야, 피콜로 벗기기를 모르는.
피콜로
락다운이 뭐야?
락다운이요?
락다운이 뭐야?
그거 그 기계 유닛 얼리는 거. 아비터 얼리는 거랑 비슷한데 얘는 좀 얘는 피다는 얼림. 피를 깎을 수 있으면 아비터는 그냥 무적 상태 되는 건데 행동 불능 그냥 아예.
헐.
그 뭐야 존야 상태인데.
그렇군요.
아, 모션 개 느려 이 영덕대기 새끼.
가자, 친구들.
아, 모션 개 느려 공격 모션.
혁명을 위해.
단단하다 근데. 이게.
에게 쉐키?
대비하고 있어.
오 씨발 잠만.
가습기 물 좀 채우고.
Oh shit.
오씨, 저게 뭐야?
일단 나 죽어야 돼.
에라요.
이거는 죽어야 된다. 아, 이거면 또 상대법이 있지.
아, 때리지 마요. 죽여.
전송 수신 중. 전송 수신 중.
뭐야.
알아, 덤벼.
나 핵으로 올렸어.
덤벼. 포로드. 아, 예.
잉.
아, 몰라. 그냥 히드라 존나 뽑아. 몰라, 될 대로 되라. 컨트롤 좋다. 역시 히드라가 최고다. 아, 이거 overlord 왜 주나 했는데 dictator구나 얘. 생각해보니까.
얍.
이거 왜 모르고 있었지? 얘 왜 주나 했네. 지금 뭐 적어도 생각보다 좋잖아 이거. Oh shit, 생각보다 좋은 거였잖아 얘.
네, 좋아.
깨비.
근데
근데 우리 둘 다 저거 했으면 이겼을지도 몰라.
그것도 아닐 수도 있는 게 한번 막으면은 그거 됨.
아하.
레벨업, 레벨 수치 보셈.
레벨업?
지금 두 명 레벨 합쳐도 못 이김. 8, 5, 14. Oh shit.
오씨! 저거 뭐야.
바로 그냥 oh shit.
종족 바꿨어.
Oh shit, Arbiter? 아, 종족 바꾸는 것도 있구나 이거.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도 있었네 이거.
차.
아, 여기 업그레이드도 있었구나. 왜 몰랐지?
어딨어요?
여기 이런 데 보면은 종족 할 수가 있네요.
업그레이드 완료.
누가 빨강이야?
나.
난 초록이야.
아, 내가 본진 안 붙였구나.
형이 빨강이구나.
응.
실수가 왜 이렇게 높아?
나 2대1 하고 있어서.
야마토, 가자.
몰라, 물량전 가자. 밀리전 덤벼. 딱 봐도 개 털릴 것 같긴 한데 덤벼. 아, 이 본진은 뭐 잘 녹는다 쳐도.
아, 잘 먹는다. 아, 나 잘 먹네.
아이고, 터졌다.
아, 다 본진 기지 뺐다.
스타형 이기는 방법, 컴퓨터 끼고 게임한다.
리얼로다가. 생각보다 스타 컴퓨터 잘하는 편이. 리얼로다 스타 컴퓨터는 잘하는 편 아닌데.
롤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잘하지.
거의 뭐 초토화 보스 수준.
빌드업이 그냥 계산되어 있더만.
새끼 존나 빨리.
깼다우.
아, 졌다.
졌다. 어렵다.
그래서 다시 생콘?